안녕하세요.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. 오늘도 바쁜 학부모님들을 위해서요. 학생부에다가요, 기재하면 안 되는 것들, 음, 요거 한번 볼게요. 어, 요거 들어보셨을 수 있습니다. 뭐 토익 성적 같은 거 이런 거 뭐 적어도 되나 안 되나 이런 것들 고민하실 수 있는데요. 정확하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현재 법으로 정해진 게요. 부모의 사회 경제적인 지위 같은 게 드러날 수 있는 것들 적으면 안 됩니다. 학생들이 논문 작업한 거 적지 않습니다. 책을 냈어요. 적지 않아요. 발명 특허 냈어요? 안 적어요. 교회에서, 그러니까 학교 밖에서 뭐 상 받았어요? 적지 않습니다. 해외에 나가가지고요, 뭐 봉사활동 같은 거 했습니다. 적지 않습니다. 토익이나 토플, 텝스 같은 공인 어학시험에서 좋은 성적 받았습니다. 안 적습니다. 교회 수상 실적 안 적습니다. 각종 자격증들 적지 않습니다. 요것들이 팩트예요. 뭐 이제 루머 같은 거에 휘둘리시지 마시라고 제가 이 컨텐츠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요거는 적지 않는 사항이다라고 챙겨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되셨나요? 자, 여기에서 이제 확실하게 정보 받으시고요. 어, 괜히 막, 어, 여기에 적지 못하는 것들인데 하지 않으셔도 좋고요. 사실 적지 않는다고 해서 이거를 안 해야 된다? 그건 아니죠. 왜냐하면 그 아이의 성장에는 도움이 되니까요. 대신에 이걸 적었을 때에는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요. 절대로 기재는 안 하셔야 되고, 우리 학생들도 혹시나 이런 게 기록이 되었다면 학교에서도 봐주시겠지만 다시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. 전 다른 영상에서 뵐게요.